여러분, 오늘도 평범하게 하루를 보내셨나요? 그런데 바로 그 일상 속에도 고사성어의 지혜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우리의 삶과 꼭 닮은 고사성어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듣다 보면 이런 뜻이었어? 하며 놀랄지도 몰라요. 첫 번째 에피소드는 번개처럼 빠르게 횟감을 사러 온 손님을 절대 놓치지 않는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럴 때 어울리는 고사성어 생각나시나요? 바로 정광석화입니다. 항상 기회를 염두에 두고 있다가 번개불처럼 행동으로 옮기는 민첩함을 표현한 말이죠. 소금포구 어시장에서 10년째 회를 팔고 계시는 사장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횟감은 놓친 적 있어도 손님은 한 명도 놓친 적이 없다네요. 손님이 얼마예요? 묻는 순간 빛처럼 번개처럼 물고기를 기절시키는 놀라운 기술을 보여주십니다. 정광석화 같은 속도로 수조에서 저울로, 도마 위로, 칼로 횟감이 순간이동하는 모습. 결국 구매 확정, 손님도 사장님도 모두 만족이죠. 두 번째 에피소드는 느긋함으로 손님을 다 놓치고 매번 후회하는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이럴 때 떠오르는 사자성어가 있으신가요? 바로 광일지구인데요. 재빠르지 못하고 헛되이 시간을 보내는 것을 뜻합니다. 설탕포구 어시장에서 이제 100일차 되신 사장님은 자기 발로 찾아온 손님을 다 떠나보내고 멀쩡한 생선도 급사시키는 재주가 있으시다네요. 횟감을 잡을 때 물을 턴다고 멀쩡한 생선을 탈탈 털다 전치이주 진단부터 시작입니다. 이렇게 털고만 계시니 사장님 멘탈도 다 털리실 듯하네요. 바구니 무게를 뺀다고 계산기 두드리다 보면 횟감은 이미 급사 모드. 정확한 계산을 위해 생선 담은 바구니 무게에서 바구니 무게를 빼고 양심적으로 장사를 하신다지만 너무 느리시네요. 그동안 이미 손님은 건너편 횟집을 쳐다보고 있었다지요. 그제서야 상황을 파악하고 손님을 붙잡으려 하지만 손님 마음은 이미 떠나고 불러도 불러봐도 돌아오지 않는다는데요. 생선과 사장님 모두 탈진 상태랍니다. 그날 급사망한 횟감은 얼마 뒤 이렇게 떨이로 팔려나가게 되었다지요. 오늘은 정광석화와 광일지구 두 가지 고사성어를 배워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이렇게 고사성어는 우리의 하루 속에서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고사성어가 떠오르셨나요? 여러분의 에피소드와 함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